찬미 예수님. 네, 이렇게 제가 교우분들 앞에서 이렇게 강론을 하게 되는 것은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신부님께서 이렇게 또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교우분들 앞에서 제 체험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또 이 시간 이끌어주실 하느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대학원 일 학년 여름방학을 보내면서 삼십 일간의 이냐시오 성인의 영신수련 기도 생활과 이십 일간의 농촌 활동 체험 기간, 그래서 총 오십 일을 기도와 여러 체험 안에서 보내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삼십 일간의 영신수련의 목적은 이냐시오 성인의 기도 방식에 따라서 자신의 죄와 그리고 예수님의 강생부터 공생활, 수난, 죽음, 그리고 부활까지 예수님의 온 삶의 여정을 삼십 일 동안 대침묵 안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삼십 일 동안 대침묵 안에서 온전히 머무르고 기도하면서 하느님과 나와의 어떤 독대의 시간 안에서 관상 기도를 깊이 하는 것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어지는, 곧바로 이어지는 이십 일간의 농촌 체험 활동은, 어, 단지 노동을 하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단순 노동을 하면서 삼십 일 피정 안에서 제가 기도했던 것들, 그리고 체험했던 것들, 그리고 기도하면서 아, 나에게 하느님이 어떤 분이셨지? 그리고 하느님께서 주신 그 은총의 시간을 잘 갈무리하고 그리고 기억하고 심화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십 일 피정과 더불어 곧바로 이어지는 이십 일간의 농촌 체험 활동, 그래서 총 오십 일 동안의 시간 동안 이렇게 지내고 왔는데요. 교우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사진을 몇 장 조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또 보시면 이곳은 강화도에 있는 마리아니스트라는 어떤 수도회 센터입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기도하는 사진을 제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찍을 수는 없으니까 이게 <laughs> 마지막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기 보시면 뒤에 계신 분들은 저희 학교 인천가톨릭대학교 교수 신부님들이시고요. 그리고 그 앞에 그냥 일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 저희 신학생들입니다. 제 동기 신학생들, 저도 있고 제 동기 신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서로 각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각자 아무 말도 안 하고 대침묵 안에서 그렇게 기도 생활을 하다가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 일 동안에 이제 농촌 체험 활동을 했는데요. 네, 넘겨주세요. 네, 이렇게 농촌 체험 활동을 했는데 여기는 장봉도입니다.
그래서 장봉도 아시죠? 그 영종도에서 배를 타고 들어가면 삼십 분 타고 들어가면 신도라는 곳이 있고, 신도에서 십 분 더 배를 타고 들어가면 영종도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영종도 섬인데, 그 영종도, 아, 영종도 장봉도네요. <laughs> 네, 십 분 더 타고 들어가면 장봉도라는 섬이 있는데 그 장봉도 공수에서 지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 있는 분들의 어떤 농업을 도와드리기도 하고 농사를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사진 한 장 넘겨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장봉도 공소입니다. 그래서 장봉도 공소에서 장봉도 교우분들도 같이 계시는데 장봉도 교우분들하고 미사도 드리고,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일하면서 포도밭도 갔다 오고 인삼밭도 갔다 오고 이렇게 농촌 활동도 하고, 그리고 장봉도 공소에는 어, 보수해야 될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학생들이 가서 장봉도 공소에 있는 것들 좀 보수할 것들 보수하고, 그 다음에 뭐 앞서 제가 봤듯이 페인트질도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페인트질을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이 사진을 첨부할지 말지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어 그냥 페인트질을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너무 초보인 티가 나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사진을 가져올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페인트통 들면서 다 질질 흘려가면서 저렇게 페인트질도 하고 했습니다. 한 장 넘겨주시면. 그리고 신도성당에 이제 팻말들이 낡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팻말 나무를 잘라갖고 막 페인트질도 하고 그림도 그려갖고 이 신도성당의 팻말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일들도 하고요. 그 다음에 네, 저기 트랙터 같은 거 보이시죠? 그럼 진짜 밭에 가서 거름, 농사 일할 게 지금 여름 시즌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름 정도만 이렇게 뿌리고, 그 다음에 저 가운데 있는 사진은 그, 그 장봉도에 해안길 같은 데가 있어요. 그리고 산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길이 있는데, 이제 그 장봉도에 계신 분들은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산을 높이까지 못 올라가셔서 저희가 산 꼭대기까지 막 올라가면서 쓰레기 줍는 그런 환경미화 활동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사진은 제가 혼자서 뿌듯해갖고 페인트질이 다 된 그 전경을 제가 찍어놓은 사진입니다. 네. 이 외에도 이제 뭐 잡초 뽑기, 그리고 뭐 예초기 돌리기, 뭐 이런 많은 일들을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페인트질 하면서 보양이라는 말도 처음 들었는데, 저는 보양이라고 하면 뭐 보양식 먹는다 할 때 그 보양만 <laughs> 생각했는데, 그 보양이라는 것이 페인트가 안 묻도록 이렇게 그 비닐, 비닐 같은 걸 더 씌우는 걸 보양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회심의 개그였는데 별로 재미는 없죠. 네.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고 오고, 네, 그래서 많은 체험들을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한 달 피정 그리고 농촌 체험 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한 달 피정을 하면서 삼십 일 동안 하루에 다섯 시간씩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요. 그러면 삼십 일이니까 한 백오십 시간은 기도를 했습니다. 외침물 안에서. 그 삼십 일간의 여정을 되돌아보면 참 쉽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러 기도방에 들어갈 때, 그리고 성당에 들어갈 때 그 가는 발걸음이 참 무거웠던 적도 솔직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영신수련은 일 주간부터 사 주간까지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특히 그 주차마다 각각의 기도 요점이 이렇게 주어져서 그 주차별로 이제 해야 하는 기도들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특히 일 주간에는 죄에 대한 묵상을 하는데요. 제 죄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제 안에 있는 어떤 나약함들, 그리고 부끄러움들, 그리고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마주하는 것이 때로는 참 고통스럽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주간에는 예수님의 강생과 그리고 공생활을 관상기도 안에서 머무르면서 또 많은 어려움에 마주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어, 내가 생각하는 예수님, 내가 성서적으로 배운 예수님, 그리고 교의신학적으로 배운 예수님은 어, 이러한 모습이 아니셨는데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관상기도의 목적은 내 머리로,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예수님을 그 묵상 안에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그 당신의 모습을 기도 안에서 머무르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기존에 제가 했던 기도와는 조금 결이 달랐기 때문에 어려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 주간과 사 주간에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관상하면서 어, 나를 위해서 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그리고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삼, 사 주간까지 이렇게 보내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제가 한 달간의 기도 안에서, 관상기도 안에서 머무르면서 제가 느끼고 체험한 하느님을 한 문장으로 얘기하자면 두려움을 직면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끄시는 하느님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 안에서 바라본 복음서에 등장하는 많은 인물들이 있죠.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제자들, 그리고 병자들, 죄인들은 자신의 두려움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고백하였습니다. 주님, 저는 죄 많은 사람입니다. 저에게서 떠나가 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는 믿습니다. 믿음이 없는 저를 도와, 도와주십시오. 등등 많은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겟세마니의 예수님까지도 아버지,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이 저를 비켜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비켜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두려움 안에서 고백하였습니다.
어, 저 또한 관상 안에서 머무르면서 주님께 어, 주님, 제 안에 있는 두려움과 나약함이 저를 덮치고 있습니다. 저를 당신께로 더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많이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안에서, 기도 안에서 몸부림치면서 들었던 생각은 음, 바로 두려움과 나약함을 느끼지 않았으면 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과 함께 아, 내가 두려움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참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쁠 때나 행복할 때나 아니면 주님께서 내가 하는 일에 힘을 더해 주셨을 때 주님께서 도와주셨다라는 기쁨과 현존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와는 반대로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울 때 아, 하나님께서 당신께 의탁하게끔 나를 더 이끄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현존을 더욱 분명히 그리고 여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렇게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던 어느 날 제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믿기만 하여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불현듯 떠올랐던 이 예수님의 말씀은 그 이후에도 저에게 큰 울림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농촌 활동 안에서 삼십 일간의 여정을 감-, 갈무리하면서 하느님께서는 저의 기도를 들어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들어주셨냐면 저와의 생각과는 완전히 반대로 저를 이끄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 믿음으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니 하느님께서는 제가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두려움을 직면하게끔 저를 두려움으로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기도하였더니 제가 사랑하는 동기 두 명을, 어, 잃게 되는, 떠나보내야 되는 체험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러한 슬픔에 저를 놓으시고 나를 정말 따라올 수 있겠느냐고, 그리고 흔들리지 않고 내 길을 따라올 수 있겠느냐고 저에게 질문을 던지시는 듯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슬픔, 동기를 떠나보낸 슬픔, 그리고 두려움을 마주해야 되는 슬픔, 그런 것 안에서 참 이겨내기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는 제가 원하는 반대의 모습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많은 성찰과 기도 안에서 하느님의 방식은 제가 원하지 않던 두려움을 직면하기 싫어서 회피하였던 상황에서 벗어나도록 저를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두려움에 직면할 수 있도록 저를 굳건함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그 상황에 오히려 놓아두신 것이 하느님의 방식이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제가 힘들어서 힘이 다 빠졌을 때, 그래서 주님께 위탁할 수밖에 없을 때 비로소 저에게 찾아오셔서 당신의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이심을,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고 저를 이끄시는 방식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 이분이 내가 찾던 주님이시다. 그리고 이분이 두려움 속에서 내 옆에서 걸어주셨던 주님이 맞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로소 주님께 고백하였습니다. 하느님, 이제는 당신께서 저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 삶에 함께 해주시는 당신께 비로소 주도권이 있음을 제가 여실히 느낍니다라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도를 들어주, 들어주셔야 하는 마술사나 마법사가 아니시기에 원하는 방식으로 삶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리고 지금 당장은 안 좋은 경험을 하더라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기 위한 당신이 원하시는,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때가 있고 방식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주님께 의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신앙 안에서 그리고 두려움 안에서 우리 인간의 실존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느님을 믿고 신앙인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다른 어느 곳이 아닌 구원으로 이끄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각자 개개인, 그리고 곧 나를 위해서 사람이 되시고 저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나의 삶을 이끄시는 주님께 내 삶을 비로소 의탁하고 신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존적인 정의, 곧 능동적인 우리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하느님 앞에서 나, 온전한 나로서의 시간, 그 오십 일의 여정은 저에게 있어서 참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사제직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있어서, 그리고 신앙인으로서 주님께서 마련하신 길을 걸어나감에 있어서 제가 상상할 수 없는 많은 두려움과 제 안에 있는 불완전한 신앙, 그리고 나약함을 마주하겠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신앙의 모범이신 성모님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당신의 아드님과 가장 가까우셨고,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의 여정까지 함께 하셨던 여인, 그리고 두려움과 슬픔 안에 계셨지만 그 안에서 하느님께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침묵하시면서 그 모든 일을 감내하셨던 복되신 성모님께 이 신앙의 여정을 함께 걸어주시기를 청하고 싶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시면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다가오시고 당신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하느님께, 우리 삶의 중심이신 하느님께 감사드리면서 모든 교우분들께 각자의 삶 안에서 하느님의 이끄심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드리고 싶습니다. 아멘.